안녕하십니까. 정헌 스포츠의 달리는 남자 정헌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50세 나이에 11개월 만에 Sub-3를 달성하신 이선우 주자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나주와 광주에서 마라톤을 하고 있는 51세 이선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작년에 Sub-3를 달성하셨다고 들었는데 한번 언제 Sub-3를 달성하셨나요?
예, 작년 11월 10일 날 순천 남승용 마라톤 대회에서 Sub-3를 달성했습니다.
Sub-3를 달성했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결승점을 들어오는데 세상의 모든 것을 전부 다 얻은 기분이었습니다.
우리 선배님께서는 특별하게 Sub-3를 달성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계기가 있으셨나요?
모든 마라토너의 꿈인 Sub-3, 저도 꼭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Sub-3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과 욕심은 있지만 그것을 실천해서 Sub-3를 달성하지 못하는데, 우리 선배님께서는 나의 열정과 생각을 이루어내셨는데 특별한 방법이 있으셨나요?
예, <clears throat> 크게 세 가지 정도로 키포인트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운동과 음식 조절을 통해서 순차적으로 체중을 감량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10km 대회에 자주 참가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훈련 스케줄을 수립해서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자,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체중 10kg 대 훈련 스케줄, 그렇다면 체중 조절은 어떻게 하셨나요?
처음에 주변에 계신 고수분들이 Sub-3를 하기 위해서는 마라톤에 적합한 몸매를 만들어야 된다고 계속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조깅을 통해서 만들어라 이런 말씀들 자주 하시고 저도 많이 들었는데 조깅만 했는데 살이 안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조깅과 더불어 음식을 조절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식 조절을 같이 병행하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식단 조절을 어떻게 하셨는지요?
제 별명이 개고빠입니다.
개고파?
예.
무슨 뜻인가요?
집에서 아침마다 계란하고 고구마하고 바나나만 먹는다고 해서 저희 집에서 저한테 붙여준 별명입니다.
특별하게 계란, 고구마, 바나나만 드시는 이유가 있으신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마라톤에 적합한 몸매를 만들려고 하면 또 운동도 필요하지만 음식 조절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음식 조절을 통해서 체중 감량을 동시에 이뤄내야지 마라톤에 적합한 그 몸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조깅만 꾸준히 해줘도 마라톤에 적합한 몸매가 되는데, 우리 선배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셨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맞습니다.
선배님께서는 조깅만 꾸준히 하셔도, 꾸준히 했는데도 체중이 빠지지 않고, 그래서 식이요법을 병행을 했었고, 식이요법을 병행을 하다 보니까 무려 11kg를 감량하셨다고 하셨는데, 몇 킬로에서 몇 킬로 빠지셨나요?
예. 몸무게가 73kg에서 60kg으로 빠졌습니다. 13kg을 감량했습니다.
아, 대단하시네요. 예. 그러면 그렇게 무리하게, 제가 보기에는 좀 무리한 감량인 것 같은데, 뭐 어지럽거나 이런 증상, 일상생활에 지장은 없으셨나요?
지장이 있었습니다.
아,
초기에 체중 감량을 하다 보니까 앉았다가 일어나게 되면 빈혈이 좀 왔습니다. 어지럽고 이렇게 이런 증상이 와가지고 철분제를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철분제를 복용한 이후에는 몸이 어지럽지 않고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으셨나요?
예, 없습니다.
그러면 체중이 이렇게 빠지면서 기록에 많은 영향을 미쳤나요? 10km 기준으로 몇 킬로 정도 이렇게 당겨주셨나요? 처음에는 몇 분이었는데.
처음 제 기록이 45분대 기록을 갖고 있었는데 sub-3 하기 일주일 전 대회에 나갔을 때 제가 37분 06초를 기록을 했습니다.
두 번째 주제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세 가지 중에 10km 대회만 이렇게 자주 참가를 하셨는데, 10km 대회를 자주 참가하시게 된 계기나 목적이 뚜렷하게 있으셨나요?
네. Sub-3를 달성하기 위해서 주변 고수분들하고 많이 대화를 나눴는데요. 10km 대회가 sub-3를 달성하기 위한 바로미터라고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10km 대회에서 기록이 나와야지 sub-3를 반드시 할 수 있다. 10km 대회에 나가서 38분대를 만들어야지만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10km 대회에 자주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10km 대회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뭐 훈련 목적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신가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스피드를 얻을 수 있고요. 두 번째, 템포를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Speed up이라는 것은 저희 모두가 잘 이해하실 것 같은데, 템포를 얻을 수 있다는 뜻은 저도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설명 좀 해주시면.
네. 예. 10km 대회에 참가하다 보면 이제 어떤 경쟁적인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스피드가 또 조금 약간 같이 몰려가다 보면 좀 빨라질 때도 있고, 그다음에 또 혼자 뛰게 되면 좀 늦어질 수도 있는데, 여하튼 그 짧은 거리에서 어떤 그 스피드를 조절이, 아, 그럼 다시 해야 돼.
이 부분을 좀 버벅거려요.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국가대표 <laughs> 최경선 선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 변속주. 예, 그래서 우리가 풀코스는 변속주를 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꾸준히 2분 속도로 가야 되는데, 근데 10km는 이제 입상 경쟁도 좀 하고 스피드 경쟁을 하다 보니까 빠르게 뛰고 느리게 뛰고 이러다 보니까 템포런이 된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자, 제 얘기는 좀 생략을 해야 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방법으로 훈련 스케줄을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서브 3를 목표로 하고 첫 번째로 한 게 일주일 단위의 훈련 스케줄을 계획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그 스케줄은 이제 일주일 스케줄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주 1회 휴식과 그 주 1회 포인트 훈련이었습니다. 주 1회 포인트 훈련은 주로 지속주와 300m 인터벌 훈련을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훈련 스케줄을 계획성 있게 루틴을 만들고 철저하게 강약 조절을 하셨다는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대부분의 그 마라토너들이 강약 조절은 아마 대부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강약 조절에 하나를 더 추가했습니다. 그 부분은 뭐냐면 훈련과 훈련 사이에 시간에 대한 간격을 주어서 그 강한 훈련을 앞두고 몸이 회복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좀 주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화요일 날 아까 제가 10에서 12km 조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조깅은 주로 화요일 새벽에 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훈련은 인터벌 훈련인데 저녁 시간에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휴식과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줄 수가 있어서 훈련의 그 강도 높은 훈련을 하더라도 효율도 올라가고, 그리고 몸의 부상도 없이 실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역시 고수분들은 운동보다 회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대다수의 아마추어 분들은 운동을 할 때 내 몸이 강해진다고 생각하는데, 실상은 운동하고 영양 섭취를 해주고 휴식을 할 때 우리 몸이 성장하고 베러 퍼포먼스 맞죠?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국에서 마라톤에 입문하고 또 스피드를 올리고 싶고 또 서브 3를 달성하고 싶은 우리의 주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예, 전국에 계신 서브 3를 목표로 하고 계신 달리미 여러분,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집니다. 외롭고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Sub-3 달성 꼭 기원드립니다. 화이팅!
지금까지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이선우 주자님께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보다 알차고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See you later.